시월 십칠일 월요일 오십일 기도 대행진 마흔네 번째 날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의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인도하옵소서. 아멘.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어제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의 삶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만남으로 시작하려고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오롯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 어제는 하나님과 약속한 안식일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며 예배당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기로 다짐하였습니다. 다짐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깨닫게 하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방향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제 수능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이 그 평안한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이 시기에 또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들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시험을 준비하면서 조급한 마음을 사람들에게 그리고 다른 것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진실한 마음을 아뢰는 것으로 그 마음을 풀도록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수험생뿐만 아니라 취업준비생도 자신의 길을 갈고 닦고 있습니다. 그들이 갈고 닦는 것이 그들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살아가는 인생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그 기-, 주-, 갈고 닦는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방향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시월 이십사일부터 전도축제 해피로드를 함-, 하려고 합니다. 주님이 시간들을 통하여 영혼 구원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저희들에게 그 여-, 귀한 영혼들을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과 하나님을 교제하는 시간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기에 더 집중적으로 영혼 구원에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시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몸과 마음, 상황 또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저희 교회 시월 이십삼일 원로 장로 추대와 항존직 임직, 취임 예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날 있을 이 기쁨의 잔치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더 기뻐하며 하나님 일을 감당하는 것에 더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길과 진리 되시는 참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구약 성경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일 장 오 절에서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칠백십일 면에 있습니다. 에스라서 일 장 오 절에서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칠백십일 면에 있습니다. 에스라서 일 장 오 절에서 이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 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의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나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르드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의 그릇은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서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미그웰과 르훔과 바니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칠백십이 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십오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십이 명이요. 아멘. 읽으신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묵상하시면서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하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 장 오 절에서부터 시작되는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에게 그 당시 왕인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 다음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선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감동시켜서 그 이제 잡혀왔던 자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칙령을 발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면 이제 그 칙령에 의해서 그 칙령에 움직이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모습을 보면 다 이스라엘 모든 잡혀갔던 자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고레스 칙령이 하나님의 목소리임을 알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짐을 알고 일어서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오늘 오 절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감동시키셨고 그 감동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도 감동시키며 그 자리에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정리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박차게 일어나게 하는 감동을 오늘 주셨음을 우리는 오 절 말씀에서 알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성전을 짓는 대단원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일어서는 그들로 인해서 대단원의 막이 열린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사람들 일어났을 때 육 절 말씀에 보면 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린 이 모습을 보았을 때 떠오르는 모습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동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자신의 삶을 <clears throat> 삶의 터전을 내려놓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움직이죠. 그때 그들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과거 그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그 일들이 또다시 한 번 더 일어납니다. 그들이 갈 때 그들에게 현지인들이 노예인 그들에게 자신의 것들을 나눠주는 일들이 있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위치는 예전 애굽에 있었을 때와 별반 차이가 없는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갈 때 그 당시 있었던 또 바벨론의 사람들 그리고 동족들은 이들이 갈 때 자신들의 가진 것을 내어주는 모습이 육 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다시 한 번 더 떠올릴 수 있을까요? 이 당시 사람들은 무엇을 떠올릴 수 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성민되었던 출애굽의 사건을 떠올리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구나라는 두 번째 출애굽을 떠올리게 하는 귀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하나님의 감동의 모습을 고레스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오늘 고레스는 과거 예전에 가지고 왔던 예루살렘 성전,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도구들, 신앙의 그 성전에 있었던 기물들을 다시 성전으로 되돌려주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걸 정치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 유대인들에게, 그 지역 사람들에게 점수를 따기 위해서, 민심을 얻기 위해서 하는 행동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돌려주려고 하는 그 마음은 누가 또한 주장하셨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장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의 참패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되었습니다. 자신들의 나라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며 그 성전에 놓여있던 기물들이 바벨론으로 오면서 하나님이 졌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라는 그런 참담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수모를 감당하시고 그 수모를 겪으시면서까지 바벨론으로 잡혀간 자기 백성들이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을 오늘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백성들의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런 수모까지 감당하시는 분이, 그리고 이러면서까지 여전히 바벨론으로부터 다시 예루살렘으로 불러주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다시 한 번 더 떠오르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계속 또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일 절 말씀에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의 모든 시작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 감동시키시고 육 절 말씀에 나오는 그들이 갈 때 자신의 몸은 가지 않지만 자신의 폐물들을, 금을, 은을 주었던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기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분위기가 있지요. 오늘 읽었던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곳에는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의 명단과 그 백성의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랑스러웠던 명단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명단을 적은 이유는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이들은 오랜 포로 생활을 견디고 견디고 드디어 고국을 재건하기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돌아가는 지도자의 이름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이 자랑스러운 명단의 처음 시작점은 그들의 선조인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느부갓네살 이름이 나옵니다. 바로 그들이 돌아가지만 이 역사가 여전히 운행되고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은 일부러 이름을 적으면서 느부갓네살을 적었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잡혀가게 하시고 돌아가게 하시는 그 회복 중에서 한 번도 이스라엘을 잊은 적이 없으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오늘 이 명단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삼 절부터는 또 일반 백성의 목록이 계속 나옵니다. 이 일반 백성의 목록은 돌아간 자, 이스라엘 백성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아까 앞서 말했던 출애굽처럼 이들은 더 이상 잡혀간 자, 포로된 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으로 다시 불려진다는 사실을 오늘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의 기술적인 것을 보았을 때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포로로 끌려갈 때도, 그리고 포로 생활할 때도, 포로 이후에 귀환할 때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십니다. 바로 회복의 약속을, 구원의 프로젝트를 계속 이뤄나가시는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의 뿌리이자 시작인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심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또 무엇이 있습니까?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과거 본인들의 약속을 잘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원망의 마음이 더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일을 잊었다 하더라도, 원망하는 마음을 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우리식 표현으로 표현하자면 여전히 성실하게 완수하고 완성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을 이끄셨듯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듯이 우리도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일 절 말씀에 나왔던 그 감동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감동시켜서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을 감동시키셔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감동에 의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움직인 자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고레스 왕이겠지요. 그리고 육 절에 자신들의 폐물을 내어준 사람의 일부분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어떤 자들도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만든 자도 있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자들이지만 어떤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이의 출애굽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의 길로 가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자들은 그저 하나님의 도구로만 쓰임받고 끝나는 자들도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저 하나님의 도구로 그 당시 일회용으로만 쓰여지고 끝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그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결국 한번 쓰여질 도구가 아니라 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이는 엄청나게 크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이 차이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이뤄가는 것은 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마지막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냐 되지 못하라는 더 큰 차이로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전히 오늘도 우리는 죄악 가운데 있고 일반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하나님 백성 되기를 원하시는 그 계획을 오늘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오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일어선 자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동받았을 때 그 자리에서 아, 그렇구나라고 가만히 있는 자가 아니라 즉시 일어나 하나님, 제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성전을 재건하겠습니다라고 일어서고 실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실행한다면 우리는 바로 오늘 발견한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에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소망하시며 하나님의 들려주는 음성에 즉각 반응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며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하나님이 오늘 하루 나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음성을 듣고 끝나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주의 말씀 암송 구절은 미가서 육 장 육 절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거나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미 육, 육, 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